저희는 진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게 대본에 이 먹는 구다리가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먹을 수 없어요. 이 구간이 대본에 있기 때문에요.
이 구간이 대본에 있기 때문에. 숲속에 숲속에 토끼님 잘 자요. 수빈이는 항상 약간 이렇게 있죠. 아. <laughs> 수빈이 항상 약간 이러고 있. 세로캠이어야 되긴 하는데, 자, 지금 세로라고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들. 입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세로입니다. 자, 지금 세로라고 생각해 주세요. 아, 팝송을 틀어야 되는데, 맞아. <laughs> 귀여워. 아, 승식이 형한테 그게 좀 서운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저희 단톡방에 수빈이가 드라이기 어디 갔지? 이렇게 올려, 올렸는데 승식이 형이 내가 가져갔어. 그 내가 가져갔어. 크크크 그래가지고 수빈이가 드라이기를 왜 가지고 가는데요? 말하면서 지금 제가 형 연습실이야 외로워 이러니까 수빈이가 외로움과 싸우다. 뭐야 이게 진짜 이상한 것 같아.
뭐야 이거?
아니, 아 이거 그거 아침 햇살이야, 아침 햇살.
뭐예요 이거?
아침 햇살.
막걸리예요?
뭐라고?
아,
막걸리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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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여기 어디예요?
어디예요?
아, 여기 어디예요? 아, 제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아이고 부셔. 매니저님 매니저님 오늘 저녁은 뭐 먹어요? 라고 수빈이
그만해요.
엄마, 저 오늘 승우 형이랑 맞짱 뜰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엄마.
수빈이가 굉장히 사진 찍자고 하면은 처음에는 어, 어, 형, 어, 뭐 이러면서 자세 잡고 있죠. 이러면서 <laughs>
나 쿠키 만들고 싶은데 저 제가 사실은 컨텐츠로 머핀 같은 거를 만들어 볼까 생각했거든요. 설날 때 이제 엄마도 보고 하니까 하니까는 설날 때 엄마도 보고 하니까는 머핀 같은 거 쿠킹 그런 거 해볼까 생각했거든요. 이랬을 거야.
그쵸? 그쵸 수빈 씨?
아니 어제
그쵸 수빈 씨?
시청만 하실 건가요? 티비 보세요?
형들 존중? 대체
Where?
형들만 여기 있고 동생은 침대에 누워 시청한다.
너는 누가 연예인? <laughs>
누가 막내? 누가 brother?
누가 형이죠?
Hey bro?
웃지만 말고 대답을 해요.
빨리 와, 일로 와. 정수빈 일로 와. 예, 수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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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 형이 지금 먼저 그런 거예요?
아,
이발 훈수 두지 마요.
훈수 두지 마요. 형은 뭔데? 훈수 형이 뭔데? 훈수 훈수 두지 마요. 훈수 두지 마요.
나는 지금 귀여운 수빈이가 아니라 아. 난 지금 멋있는 수빈이다. 네. 딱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리운 마음 어. 안무 딱 할 때 딱 수빈이가 막 이러는데 형, 형들 자 이제 설게요. 형 같이 해요. 이러는데 형 줄 맞춰요. 이런다. 딱 시작하자마자
이거 인정할게.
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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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입이 네, 이 입이 포인트예요.
와. 나를 기억해라는 노래가 있는데 네. 수빈의 개인 파트에서 이 입술, 입술이 나와야 됩니다.
맞아, 입술 꼭 나와야 돼요.
네, 입술 꼭 나와줘야 돼요.
네, 입술이 꼭 나와줘야 돼요.
나 혼나는 거 아니지?
아, 왜 그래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제가 앞장서서 제가 앞장서서 갔어요.
앞장서서? 후두두지 마요. 형이 뭔데? 형이 뭔데? 형이 뭔데?
후두두지 마요.
형이 뭔데?
후두두지 마요. 후두두지 마요. 후두두지 마요.
후두두두두두.
호두두. 호두.
승식 강아지.
호두? 지금 뮤직뱅크에서 지금 출연자 인터뷰를 했는데 수빈이가 생방송이라서 긴장했나봐요. 말을 더듬더라고요. 일 년 육 개월 만에 컴백한 만큼 뭐 듬뿍 담아서 하겠습니다 뭐 이런, 이런 말을 하고 싶었나봐요. 일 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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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만큼 듬뿍 듬뿍 이러더라고요. 어우.
네, 오랜 시간 기다려주셨는데 일 년 육, 육 개월만큼 저희 매력 분, 듬뿍 담아가지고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또 기관총 쏘는 줄 알았잖아. 형, 기관, 기관총 쏘는 줄 알았잖아. 일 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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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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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육, 육, 육만큼 다
수빈이 그 나를 기억해 파트 아시죠? 넌 나를 기억해 하는 거. 그때 입이 탁 나와요. <laughs> 수빈이는 수빈이는 딱 그 있어요. 나를 기억해 할 때 넌 나를 <laughs> 이걸 입이 이렇게 살짝 나와요. <laughs> 수빈이 넌 나를 이쪽 잡으면 넌 나를 이렇게 해요, 수빈이. <laughs> 훈수 두지 마요, 형. 형이 뭔데? 훈수 훈 두지 마요, 형. 형이 뭔데? 막내 존중 대체 where? <laughs> 어, 어, 야, 잘못했어. <laughs> 수빈아, 너 나온다.
형, 제 얘기했죠.
무슨 소리야, 수빈아.
형.
어?
서운한데요.
아니, 수빈아, 너 얘기 안 했어.
형.
네.
서운해 죽을 것 같아요.
왜죠?
울을래요.
왜, 왜? 형이 잘못했어.
뭐 하고 있었어요?
저요? 벌 서고 있었습니다.
아, 형 왜 그래요?
수빈이는 절대 형들의 방에 오지 않고 침대에 와도 그냥 하하하 이렇게 웃고 가고. 네. 그래서 대부분 수빈이 가면 수빈아 이러면서 네? 이러면 수빈아 뭐해? 하면 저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이러면 비나 이러면 네? 이러면 수빈아 뭐 먹을까? 싫은데요? 안 먹을 건데요? 뭐 먹을 건데요? 이러다가 수빈아 족발 먹을까? 하면 그 맛없잖아요. 이러고 막 이러고.
수빈이가 가서 막 아, 저 어제 새벽 여섯 시에 나갔어요 막 이러고. 음. 수빈이 거기서 잘하고 왔어. 아, 무서워 이러고.
수빈이의 웹드라마 봤냐고요? 봤죠, 봤죠, 봤죠. 내가 더 미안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다시 한번 사과할게. 사과 늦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나도 너한테 화부터 내서 미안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하다니까.
아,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수빈이 지금 이 브이앱 보면 안 되는데. 혼나요, 집에 가서. 형, 브이앱에서 어떻게 그런 걸 할 수 있죠? <laughs> 내가 더 미안해. <laughs> 내가 더 미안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수빈이가 굉장히 특별한 그 딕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많은 논란이 있어요.
그렇죠. 네, 처음에 그 그립다 나올 때
그립다.
어, 어떤 어떤 분은 이거 지금 세대 차이라고.
체력 차이. 아, 어떤 어떤 분은 아, 어떤 분은 아침 햇살이냐고.
체대, 체력 차이. 흐린 흐린 햇살, 흐린 햇살.
아, 흐린 햇살. 수빈이는 교포냐고.
자, 그래서 진짜는 뭐죠?
그립다.
수빈이 성대모사.
성대모사 해주시죠.
음. 다른 거. 음. 다른 거. 음.
제 인생
찰리와 초콜릿 공장. 음, 수빈이 인생 영화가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래.
저 공장은 반드시 이 세상에 있을 거야.
그치?
여러분,
나도 나도 골든 티켓 그거 얻으려고 너 초콜릿 엄청 많이 샀잖아. 그치?
제가 귀엽다는
아빠 초콜릿 사줘요.
제가 귀엽다는 게 싫다는 게 이런 겁니다.
나는 어제 스케줄하고 와서 잤어. 근데 졸려.
이게 요즘 수빈이가 수빈이가 노래할 때 그립다 내가 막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약간 좀 과장해서 이걸 말투로 바꿔가지고 막 안녕하세요. 조금 과장됐지만 조금 입에 찹찹 붙어요.
형 근데 이렇게 말하면 어색하지 않아요? 표준어는 어색해.
근데 어색해요.
이런 말 안 하면 어색해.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그립다 내가 널 전한 차. 멋져요.
형 좋잖아. 왜 그래? 집에서 막 형 좋아가지고 맨날 안기면서.
제가요?
응.
형 뭐예요? 형 뭐예요? 뭐 봐요? 어떤 영상 봐요?
맞지?
형이 먼저 그러셨어요. 아니요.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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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여러분들.